자, 첫 번째 경기 이제 노르웨이 리그 축구죠. 자, 브란 대 이제 스트렘스고세. 자, 일단 뭐 브란 같은 경우에는 뭐 주전 미드필더 한 명 정도 결장. 그리고 이제 뭐 스트렘 같은 경우에는 이제 큰 결장자는 없습니다. 자, 이렇게 좀 말씀드려보고, 자, 일단 이제 노르웨이 리그 같은 경우에는 3주가량 이제 휴식기를 가진 채 이제 어제부터 다시 재개가 되었습니다. 네. 그러니까 약간 좀 전반적인 판도가 바뀔 만한 부분도 염두는 해둬야 하는 상황이다. 네, 이 부분은 좀 미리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네. 자, 아무튼 이렇게 볼 수가 있고, 자, 일단 이제 브란 같은 경우에는 휴식기 전에도 이제 뭐 연승을 이어가며 좋은 분위기를 이제 좀 계속해서 가져갔고, 그리고 현재 2위로 좋은 성적도 거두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뭐 브란 같은 경우에는 지난 시즌부터 이제 갑자기 노르웨이 리그 이제 최상위권까지 치고 올라오더니 그런 약간 기세를 이번 시즌에도 잘 유지하고 있죠. 네. 그러니까 확실히 좀 지금 브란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좀 이번 그런 노르웨이 뭐 리그 대회에서도 우승 후보로 좀 꼽힐 만한 팀이다. 이렇게 좀 말씀드려 봅니다. 네. 자, 물론 뭐 지금 브란이 잘 나가고 있긴 해요. 네, 다만 근데 지금 브란의 최근 리그 성적을 봤을 때 대승을 거둔 경우가 그렇게까지 많진 않습니다. 네, 그렇죠. 그리고 이제 지금 상대팀이 뭐 스트렘스곳의 그런 최근 기세나 폼이 괜찮다는 점을 고려하면은 이번 경기 좀 생각보다 약간 좀 브란의 대승을 기대하기는 다소 애매하지 않나 좀 생각을 해봐요. 네, 그렇죠. 그리고 이제 뭐 스트렘도 전반적으로 뭐 리그에서 공격 흐름도 좋고, 그리고 비비는 경기도 좀 많이 만들었기 때문에 약간 뭐 이제 스트렘스고세가 좀 브란 상대로 좀 득점을 넣는다고 하면은 뭐 브란 입장에서도 이제 이기긴 이기되 좀 쉽게 이길 만한 좀 경기는 아닐 수도 있지 않을까 한번 좀 생각을 해봅니다. 그렇죠. 자, 그래서 약간 이런 점들을 좀 고려를 했을 때 현재 뭐 지금 브란 일반승이랑 스트렘스고세의 2.5 프렌승의 배당이 이제 비슷하다 보니 만약에 좀 그 중에서 가져간다고 하면은 저는 그래도 스트렘스고세 2.5 프렌승이 조금 더 낫지 않나 개인적으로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네. 그래서 전 요 경기 내 승패 본다고 하면은 스트렘스고세 2.5 프렌승 쪽으로 접근하도록 할게요. 접근하는 경기. 그리고 3.5 기준으로 본다고 하면 언더사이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스트렘스고세 2.5 프렌승에 3.5 기준 언더로 가져가 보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사르프스보르그 대 이제 보데글림트. 자, 물론 이제 보데글림트는 이제 유럽 대회에서도 많이 나온 좀 팀이다 보니까 많이 좀 익숙하실 것 같습니다. 자, 일단 뭐 이제 사르프스보르그 같은 경우에는 주전 미드필더 1명, 그리고 뭐 공격수 1명이 결장, 이렇게 볼 수가 있고, 그리고 이제 보데글림트 같은 경우에는 주전 공격수 1명이 결장 중입니다.
자, 일단 뭐 이제 사르프스부르크 같은 경우에는 현재 뭐 리그에서 강등권에 위치해 있고, 그리고 이번 시즌 홈보다 원정에서의 성적이 더 좋을 만큼 홈에서 많이 약한 면모를 좀 보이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그래서 일단 뭐 사르프스부르크의 이번 시즌 홈 성적을 봤을 때 1승 4패로 굉장히 좀 저조한 성적을 거두고 있어요. 네. 그렇죠. 그리고 최근 매경기 멀티 실점 이상을 기록하며 수비 밸런스도 많이 무너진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확실히 좀 사르프스부르크의 그런 좀 리그 성적을 고려했을 때는 굉장히 좀 분위기도 좋지 못하고, 그리고 수비에서도 불안 요소가 좀 큰 그런 팀이다, 이렇게 좀 볼 수 있을 것 같네요. 자, 일단 뭐 전반적으로 보데글림트가 점유율을 높게 가져가며 이제 좀 경기를 주도할 수 있을 것으로 봐요. 네. 자, 다만 근데 이제 문제는 보데글림트의 최근 폼이 그렇게까지 좋지는 못하고, 그리고 특히 원정에서의 경기력은 더 떨어지는 상황입니다. 네. 그러니까 확실히 좀 보데글림트가 좀 네임드에 비해서 좀 최근 좀 원정 뭐 성적이나 그리고 좀 이런 경기력 면에서는 좀 떨어지는 모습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좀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AFCCS님 별풍선 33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AFCC님 33개 후원 감사드립니다. 네. 일단은 이 30개 관련이니까 제가 추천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오늘 오후 경기와 그리고 이제 축구에 대한 추천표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방금 보내드렸으니까 쪽지 한번 확인해 보시기를 권유드릴게요. 네, 다시 한번 33개 후원 감사드립니다. AF님. 자, 네, 아무튼
AFCCS님 별풍선 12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12개 후원 감사드립니다. 네. 근데 이제 조합까지 받으시려면 5개를 더 하셔야 아무래도 제가 좀 제공해드릴 수 있기 때문에 네, 5개 이제 좀 이상 뭐 더 제공하시면은 제가 조합까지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자, 일단 네, 계속해서 좀 이어가 보면은 다만 뭐 이제 지금 원정에서 보데글림트의 좀 최근 폼이 좀 떨어진다는 점을 감안해도 전력이나 그리고 좀 공수 방면에서 이제 사르프스부르크에 비해 더 나은 편이고, 그리고 상대 전적을 봤을 때도 최근 5경기 기준 전부 보데글림트가 이겼을 정도로 극강의 모습을 좀 보여왔습니다. 네. 그쵸. 자, 그래서 약간 이런 점들을 다 고려했을 때,
AFCCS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에이프님. 네, 그러면은 조합까지도 같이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잠시만요.
네, 조합까지 방금 보내드렸으니까 쪽지 한번 확인해 보시길 권유드립니다. 아이고, 총 50개 후원 감사드립니다. 자, 그래서 네, 저는 이런 점을 고려했을 때 승패를 본다고 하면은 그래도 이거는 보데글림트 사이드 쪽 보도록 할게요. 네, 분석 결과 봤을 때 보데글림트 승 보는 경기. 자, 그리고 3.5 기준 본다고 하면 오버사이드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데글림트 승에 3.5 기준 오바로 접근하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이제 사르프스보르그와 보데글림트 경기까지 마무리가 되었고, 그 다음에 오드 대 크리스티안순. 자, 일단 오드 같은 경우에는 최근 라인업과 비교했을 때 지금 큰 결장자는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크리스티안순 같은 경우에는 주전 수비수 2명이 결장 중이에요. 자, 우선 이제 오드 같은 경우에는 리그 기준으로 봤을 때 이제 홈에서 좀처럼 이기지 못하다가 이제 최근 릴레스트롬 상대로 이기면서 홈 첫 승을 기록했습니다. 아이고, 나이롱님 반갑습니다. 네, 그렇죠. 자, 그리고 이제 오드 같은 경우에는 리그에서 3경기 연속 무패 행진을 기록하며 휴식기 전에 좋은 분위기로 잘 마쳤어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좀 휴식기 전에서의 그런 좋은 흐름을 이제 계속해서 좀 이어가는 게 좀 중요한 그런 오드라고 이제 볼 수 있을 것 같네요. 네. 자, 그리고 이제 그에 반해 크리스티안순 같은 경우에는 홈과 원정에서의 경기력 편차가 좀 큰 팀입니다. 네, 그렇죠. 그러면서 확실히 홈에 비해 원정에서는 좀 경기력이 저조하고, 그리고 지금 현재 원정 기준 4연패 중으로 원정 성적 또한 많이 좀 안 좋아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확실히 좀 원정에서의 좀 크리스티안순은 굉장히 좀 많이 고전하고 있는 상태다, 이렇게 말씀드려 봅니다. 자, 일단 두 팀 다 약간 좀 실점력을 봤을 때 기본적으로 좀 수비가 좀 불안정하기 때문에 이번 경기 역시 어느 정도 실점 위험이 크다고 봐요. 자, 다만 그래도 상대적으로 봤을 때 그래도 이제 좀 최근 크리스티안순의 그런 좀 수비가 더 불안정하다 보니 이제 좀 비교적 오드가 안정적으로 더 경기를 풀어갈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봐요. 그러니까 확실히 둘 다 수비가 좋다고 보기는 어렵지만 그래도 지금 크리스티안순의 수비가 워낙 안 좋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오드가 그래도 더 좀 수비에서 안정감을 보이지 않나 싶어요. 네, 그렇죠. 왜냐면 지금 크리스티안순 같은 경우에는 홈 원정 가릴 것 없이 거의 좀 매 경기 멀티 실점 이상을 좀 기록 중이죠.
자, 그래서 일단 당연히 좀 최근 흐름은 분명 좀 오드가 더 좋고, 그리고 수비에서도 비교적 좀 안정적인 모습 보이기 때문에 확실히 좀 유리한 부분이 있긴 하지만 문제는 지금 오드 역시 믿을 만한 정도로 그렇게 뭐 좋다고 보기는 어렵고, 그리고 상대 전적에서도 최근 5경기 기준 2무 3패로 크리스티안순한테 오드가 많이 약했었기 때문에 이런 약간 상성적인 부분도 염두는 해둬야 되지 않나 좀 생각을 해봐요. 자, 근데 뭐 이런 약간 좀 상성적인 부분을 고려해도 지금 원정 크리스티안순 사이드를 볼 수는 없기 때문에 이 경기는 승패보다는 그래도 고배당 자비로 좀 접근을 하는 게 조금 더 낫지 않나 생각을 해봅니다. 네. 그래서 저는 이 경기는 승패보다는 고배당 자비로 그냥 오드 햄무나, 안 그러면은 좀 상성적인 부분을 고려해서 무승부 쪽 접근하는 경기. 네, 안 그러면은 요거는 어느 반은 오버사이드 보도록 할게요. 네. 양팀의 좀 수비를 고려했을 때는 뭐 충분히 좀 오버가 날 만한 좀 경기이기 때문에 오버까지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트롬세 대 몰데. 자, 일단 뭐 트롬세 같은 경우에는 지금 큰 결장자는 없어요. 그리고 몰데 같은 경우에는 주전 공격수 한 명이 결장 중입니다. 자, 일단 이제 몰데 같은 경우에는 유로파 리그에서 보였던 모습과 마찬가지로 이제 라인을 올려 공격적인 플레이를 주로 구사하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좀 다른 팀들에 비해 화력이 센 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러면서 현재 뭐 지금 노르웨이 리그에서도 좀 득점에서 가장 지금 높은 그런 좀 득점력을 좀 보이고 있는 그런 몰데라고 볼 수 있죠. 네. 자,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뭐 몰데라고 볼 수는 있지만, 물론 뭐 이제 그만큼 좀 몰데 수비가 안 좋을 수는 있어요. 네. 근데 좀 생각보다는 그런 몰데 그런 좀 플레이 성향을 고려했을 때 실점이 그렇게 좀 많지 않고, 그리고 특히 지금 리그 기준 원정에서는 5경기를 치렀는데 5실점밖에 안 했을 정도로 원정에서의 실점이 지금 더 적은 편입니다. 네. 그러니까 확실히 좀 이런 점을 좀 고려했을 때는 좀 생각보다 좀 원정에서의 수비도 나쁘지 않은 그런 좀 몰데라고 이제 볼 수 있을 것 같네요. 자, 일단 뭐 전반적으로 몰데가 좀 템포를 끌어올리며 공격적으로 나설 것으로 봅니다. 그리고 이제 뭐 트롬세 역시 이제 몰데라는 팀이 대부분 좀 라인을 많이 좀 올리다 보니까 어느 정도 좀 라인이 올라간 그 몰데 상대로 좀 득점 기회를 어느 정도 좀 좋은 득점 기회를 좀 만들 것으로 봐요. 네. 그리고 이제 뭐 트롬세도 충분히 좀 몰데 상대로 이제 골을 넣을 만한 그런 좀 저력 있는 팀이기 때문에 만약에 좀 득점을 한다고 하면은 요 경기는 좀 다득점 양상으로도 흘러갈 만한 요소가 있지 않나 생각을 해봅니다.
그렇죠. 네, 그리고 뭐 이제 몰데가 지금 원정에서 뭐 실점이 적다 해도 이런 솔직히 플레이 성향을 보이는 팀은 언제든지 좀 수비에서 불안 요소가 좀 크다고 봅니다. 네, 그렇죠. 게다가 이제 트롬세가 이제 홈에서의 득점력이 좋다는 점까지 고려하면은 몰데 역시 좀 실점 위험이 클 수 있다. 네, 이 부분도 이제 말씀드려봐요. 자, 물론 이제 트롬세가 최근 홈 성적도 좋고 그리고 몰데 상대로 최근 두 경기 연속 이기고 있는 중으로 나름 좀 강한 면모를 좀 보이긴 했지만 현재 좀 양팀의 순위 차이 및 그리고 몰데의 그런 원정 경기에서의 좋은 행보를 고려하면은 그래도 이 경기는 몰데 사이드로 접근을 하는 게 조금 더 낫지 않나 좀 생각을 해봐요. 네, 그렇죠. 왜냐면 뭐 이제 몰데 역시 뭐 최근 원정에서 이제 뭐 오드 상대로 4대0 대승을 거두거나 이제 우승 후보인 브란 상대로도 3대1 승리를 거두는 등 계속해서 좀 원정에서 좋은 경기력을 좀 보였기 때문에 이런 점까지 다 고려를 하면은 그래도 저는 요거는 몰데 사이드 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승패 본다고 하면은 저는 이거는 몰데 사이드 보는 경기. 그리고 네, 2.5 기준으로 오버 사이드 보도록 하겠습니다. 몰데 승에 2.5 기준 오버. 자, 이렇게 이제 노르웨이 리그 4경기는 마무리가 되었고, 그 다음에 바로 코파 아메리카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콜롬비아 대 코스타리카. 자, 여기 이제 미국에서 치러집니다. 자, 일단 뭐 좀 양팀 다 지금 큰 결장자는 없다고 이제 보시면 돼요. 이렇게 좀 볼 수 있고, 자, 우선 이제 콜롬비아 같은 경우에는 최근 이제 친선 경기 전승은 물론, 그리고 이제 직전 코파 아메리카 첫 경기에서도 파라과이 상대로 승리를 거두며 계속해서 좀 좋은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서 확실히 좀 전반적으로 계속해서 좀 좋은 공수 밸런스를 보이는 그런 콜롬비아라고 볼 수가 있고, 그리고 코스타리카 같은 경우에는 직전 경기 이제 브라질 상대로 점유율이 25% 정도밖에 가져갔지 못했을 정도로 많이 밀리긴 했지만 브라질의 공격을 잘 제어하면서 0대0 무승부를 거둬 이제 이변을 만들었습니다. 네. 물론 뭐 이제 그 경기에서 코스타리카가 수비를 잘한 것도 있긴 하지만 대체적으로 좀 브라질의 공격이 많이 좀 안 좋았기 때문에, 아이고, 나이롱님도 50개 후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나이롱토토님 별풍선 50개 감사합니다.
네. 일단 바로 오늘 조합이랑 추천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아, 네, 방금 보내드렸으니까 쪽지 한번 확인해 보시기를 권유드립니다. 네, 다시 한번 50개 후원 감사드립니다. 나이롱님. 자, 물론 이제 그 경기에서 코스타리카가 뭐 수비를 잘한 것도 있긴 했지만 대체적으로 좀 브라질의 공격이 많이 안 좋았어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굉장히 좀 생각보다 좀 루즈한 경기로 흘러지면서 0대0 생무로 마무리가 되었죠. 자, 일단 이 경기는 좀 간략하게나마 경기 양상을 봤을 때 일단 뭐 콜롬비아가 높은 좀 점유율을 좀 바탕으로 어느 정도 좀 주도권을 가질 것으로 봅니다.
그쵸. 그리고 이제 뭐 코스타리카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제 콜롬비아 상대로 중원 싸움에서 많이 좀 밀릴 수밖에 없다고 봐요. 그쵸. 그러니까 당연히 좀 공격을 전개하기가 많이 어려울 수 있다고 봅니다. 그쵸. 그러다 보면은 뭐 이제 직전 좀 브라질전과 마찬가지로 코스타리카의 전진성이 좀 많이 떨어질 수 있다고 이제 생각이 드네요. 그쵸. 그러니까 확실히 좀 이번 경기 역시 뭐 코스타리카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좀 많이 고전하는 경기로 좀 흘러가지 않을까 생각을 해봐요. 네. 아무래도 좀 쉽게 좀 전진하기도 힘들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좀 자기 진영에서 고립되는 경우도 좀 많을 것으로 봅니다. 자, 그리고 아이고 왕스펀지님 건승입니다. 네. 자, 그리고 이제
왕스펀지님 별풍선 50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50개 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왕스펀지님. 바로바로 일단은 오늘 조합이랑 추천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네, 이제 왕스펀지님께도 방금 쪽지 보내드렸으니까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이고 다시 한번 건승입니다. 왕스펀지님. 자, 물론 이제 코스타리카가 브라질 상대로 무승부를 거뒀다고는 했지만 콜롬비아의 공세를 막아내기는 좀 어려울 수도 있다 보니 그래도 승패를 본다고 하면은 좀 최근 흐름과 경기력이 물오른 그런 콜롬비아 사이드를 보는 게 좀 더 합리적이지 않나 좀 생각을 해봐요. 그래서 저는 이 경기 내 승패 본다고 하면은 콜롬비아 사이드 보도록 하겠습니다. 콜롬비아 승을 보고 어느 반은 본다고 하면 언더 사이드 보도록 할게요. 네, 왜냐면 솔직히 뭐 코스타리카가 콜롬비아 상대로 좀 골 넣기는 좀 많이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약간 이런 점을 좀 고려하면은 요거는 오버보다는 언더 쪽으로 접근하는 게 좀 더 낫지 않나 싶어서 언더로 가져가 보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파라과이 대 브라질. 자, 일단 이제 브라질 같은 경우에는 확실히 이제 이전에 비해 경기력이 좀 떨어진 감이 있고, 그리고 그걸 반영하듯 직전 경기 코스타리카 상대로 0대0 무승부를 기록하며 실망스러운 결과를 만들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일단 뭐 공격에서도 이렇다 할 득점기회를 잘 만들지 못하면서 굉장히 좀 전개면에서 답답한 모습을 보였던 그런 좀 직전 경기에서의 브라질이라 볼 수 있죠. 네. 자, 일단 뭐 전반적으로 브라질이 코스타리카 전과 마찬가지로 이제 높은 볼 점유율을 바탕으로 경기를 운영할 것으로 봅니다. 네. 자, 다만 근데 지금 점유율을 브라질이 높게 가져간다고 해도 현재 브라질의 그런 경기력을 고려하면은 이런 이점을 살려 효율적인 플레이를 구사할지는 좀 의문이 들어요. 네, 그쵸. 그만큼 좀 최근 좀 브라질의 경기력이 좀 믿음은 그렇게 안 가는 상황이다, 이렇게 좀 볼 수 있고, 그리고 오히려 뭐 지금 직전 코스타리카 전처럼 공격에서 안 풀리면서 좀 답답한 경기 운영을 보일 가능성도 염두는 해둬야 합니다. 네.
그렇죠? 자, 아무튼 좀 이렇게 좀 볼 수가 있고, 그리고 이제 게다가 좀 파라과이가 좀 최근 어느 정도 좀 공격이 살아나고 있어요. 네, 한동안 좀 득점이 없으면서 이제 골 가뭄에 이제 시달리다가 뭐 최근 좀 파나마전과 더불어 이제 콜롬비아 상대로도 골을 넣으며 어느 정도 좀 이제 득점 기회를 잘 창출하고 있죠. 네. 그렇죠. 그러니까 약간 좀 이런 파라과이의 공격이 좀 살아나고 있다는 점까지 고려하면은 만약에 이게 지금 브라질이 이긴다고 해도 대승까지 장담하기는 많이 애매하지 않나 좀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오늘띠자님 반갑습니다. 네, 그렇죠. 자, 근데 물론 뭐 이제 이런 점을 고려했을 때는 솔직히 뭐 브라질이 믿음이 안 가긴 하지만 그래도 이번 경기까지 솔직히 삽질할 것 같진 않아요. 네, 그래서 승패를 본다고 하면은 그래도 브라질 사이드로 접근하도록 할게요. 네, 다만 근데 이 경기는 고배당으로 햄무 도전 경기. 네, 아무래도 뭐 현재 좀 브라질 경기력을 좀 고려했을 때는 대승을 좀 보기에는 배당들이 좀 메리트가 없다 보니까 요거는 네, 고배당 자비로 햄무도 괜찮지 않나 뭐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봐요. 네. 그래서 요거는 네, 브라질 승의 고배당 햄무로 접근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뭐 마지막으로 네, 그 외 경기, <laughs> 그 외 경기라고 해봤자 뭐 한 경기긴 한데 아침에 이제 미축 한 경기 있죠. 뉴욕시티 대 이제 올랜도 시티. 네, 이 경기는 저는 승패보다는 고배당 자비로 이제 보도록 할게요. 왜냐면 지금 뉴욕시티 흐름이 이제 좀 확 지금 안 좋아졌고, 그리고 올랜도 시티는 이제 조금씩 올라오고 있는 그런 좀 상태이기 때문에 이런 점을 고려했을 때는 그냥 뉴욕시티 승 만무하나로 보기는 많이 리스크가 있다 보니까 요거는 햄무나 무 쪽으로 이제 좀 접근을 하거나, 네, 언더 본다고 하면 오버사이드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그 외 경기까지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자, 아무튼 이제 이렇게까지 해서 오늘 축구 분석도 전부 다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네. 자, 어느 정도 분석이 좀 괜찮다 이제 생각되시는 분들은 추천이나 즐겨찾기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고, 그리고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은 채팅으로 질문 주시면 바로 답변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아무튼 이제 오늘도 끝까지 분석 방송 봐주신 분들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